여기 뉴스에 보면 다오 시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리워드는 어떻게 받나요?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다오 시민 등급, 자, 다오 시민, 기부다오, 홍보다오, 광고다오, 그 다음에 리더다오, 운영다오, 핵심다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데 그 다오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이게 다 궁금해하시면 여기서 보세요. 그러면 이 앱에 모든 게 있으니까 이 앱을 겁먹지 마시고 들어가서 모든 거를 다 접해보세요. 자, 여기에서 사람 모양 있죠? 사람 모양이 사람 모양 있고 옆에 거를 누르세요.
자, 솔핀 지갑에 대한 내용을, 어, 강사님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배우려고 하는 열의가 대단합니다. 예. 지금 솔핀의 내부에 이것저것 다 확인하고, 어, 공부를 지금 예, 실제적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우리 코인에 대해서도 정보가 나와 있고, 우리 회사의 등급에 대해서도 정보가 나와 있고, 정보가 나와 있는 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겁먹지 마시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보세요.
아, 관심이 많네요. 음.
매일매일 보세요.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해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자, 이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정보를 우리가 매일 강의를 들어도 저게 뭔 소리지? 뭐야 하는데 그걸 몰라. 그러면 집에 가셔서 여기에서 한 매일매일 읽어보시면, 아, 이게 이 얘기였구나. 아, 이게 다오시민이 이거구나. 리브다오가 이거구나. 광고다오가 이거구나 하는 걸 금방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기에 앱에 있는 거를 모든 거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지금 우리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가, 우리 어, 코인에 대한 정보, 우리 리보다 맨날 우리 왜 다오 다오 하는데 모르잖아. 헷갈리잖아. 근데 여기에 나와 있어요. 정확하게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확인을 하셔서 그냥 읽어보세요. 여기는 그리고 뭐를 여기서 잘못 눌러도 없어지지 않아. 그냥 그대로 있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핸드폰 괜히 이거 눌렀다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지 마시고 무조건 다 눌러서 그냥 이 밑에 있는 거를 다 한 번씩 다 터치해서 구경을 하, 한번 보세요. 그래야지 이해가 빨라요.